그래서 일단은 stall 값이, stall test 값이 높게 나온 거예요. 높게 나왔으면 일단은 어디 문제다? 자동 변속기에 문제가 있다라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것이고, 자, 자동 변속기 문제 중에는 크게 기계적으로 클러치와 어떻게 브레이크의 자체 슬립이 일어나는 경우, 미끄러움이 발생이 되는 경우, 그리고 물리적으로는 이상이 없지만 유압이 들어오는 이걸 작동시키는 기계적인 클러치와 브레이크를 작동시키는 유압이 낮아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자, 슬립 등의 이상 유무를 유압계로 측정을 하여 판정을 한다라고 되어 있으면 이 두 가지 중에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판단하기 위해서 그 다음 단계에서 한 테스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클러치와 브레이크에 들어가는 유압, 그 중간에 병렬로 라인을 따가지고 여기에 이제 실제 유압계를 설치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유압이 정상인지 아니면 정상치보다 낮은지 확인을 한다는 얘기예요. 이 유압에 이상이 없다라면 100% 무슨 문제다? 기계적으로 클러치와 브레이크가 마모가 많이 되었다라고 판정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측정하기 위해서 이 라인의 압력을 테스트하는 단계를 한 번 더 거칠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변속기 안의 문제일 때 기계적인 문제인지 아니면 유압의 문제인지 그 두 가지를 판정하기 위해서 하는 테스트를 라인압 테스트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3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변속기 차량의 히스테리시스 작용에 대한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upshift 선도와 downshift 선도를 15에서 한 20km 정도 떨어뜨려 놓는 경우가 있다고 했지. 왜 떨어뜨려 놓는다? 얘를 만약에 퉁 묻혀갖고 하나로 변속 선도를 묶어버리게 되면은 그 기준치에서 속도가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잦은 변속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잦은 변속에 의해서 어떻게 주행 중에 충격이 빈번할 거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upshift 선도와 downshift 선도를 적당히 떨어뜨려 놓아서 잦은 변속에 의한 충격을 막기 위한 작용을 뭐라고 한다? 히스테리시스 작용이다라고 이야기한다. 그러면은 뭘? 4번이죠. 주행 속도가 일정 속도 이상이 되면 자동으로 변속, 이거 아닌데 뭐라고 했어요 제가? 일정 속도가 되면 자동으로 변속이 이루어지는 작동, 스로틀 궤도가 일정 각도 이상이 되면 자동적으로 변속이 이루어지는 작동, 주행 시 변속점 경계 구간 요거죠. 변속점 경계 구간에서 변속이 빈번하게 일어나지 않게 해주는 작용을 뭐라고 한다? 히스테리시스 작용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32번의 답은 3번이다. 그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네요. 자, 33번 문제입니다. 자, 광속에 관련된 그 문제가 좀 많이 출제가 되었었어요. 이건 우리 조명장치 하면서 했던 얘기입니다. 광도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광도, 칸델라고 쓴다라고 했고요.